저 지금 여기 그 담장 넘어서 밖에 있습니다. 네. 어, 어.
아니, 들어가려고.
어.
아니, 아, 그래.
네, 제가 회장님.
네, 네.
우리 때문에 와가지고
이거 왜 이래 뭐 발표 명령.
적어도 주원이가
이거 왜 이래 이랬잖아요. 그거를 좀
공주 시민이니까 오일팔 동지들이니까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말 한마디만 해도 우리 오일팔 동지들 나 도청 마지막 도청 사수자예요.
네. 네.
네?
아, 진짜요?
네.
우리 여기 광주 사람들 제일 많죠.
마지막 내가 저 오일팔 구속자 윤성용이라는 사람인데, 예?
네.
마지막 도청 마지막까지 나 지켰던 사람이야. 예? 적어도 예? 자기가 양심이 있으면 광주 시민과 오일팔 도청들에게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말 한마디만 해도 어느 정도 마음이 풀어지잖아.
어르신은
지가 지일 때 뒤지더라도 이준자 그녀는 더, 나, 더 나쁜 년이고.
왜요, 왜요?
예?
아이, 민주주의요. 아버지 다음에 전두환이가, 어? 아, 우리 자식한테 우리가 그, 그, 나쁜 놈의 새끼 아니야.
상식이야, 상식이야. 전두환이가 지금 지가, 지가 삶을 앞으로 몇 년이나 살겠어.
착한 한 놈의 새끼라.
지가 양심의 가책이 있으면은 광주 시민들이 전부 다, 예? 다, 여, 오일팔 다 유공자, 유공자. 예? 그때 당시 광주에서 그렇게 막 했어도 어디 강도 한 번 없었고.
우리 젊은 친구들은 모를 거예요. 저희들이 이야기 해주는 데 대해서. 예?
그런 걸 오일팔, 오일팔 민주항쟁 구속자 조직국장에 했던 윤성용입니다. 도청 마지막 사수자 윤성용.
어르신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예, 저는 이제 오십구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아, 나 늦어버렸다. 내가 원래 차 올라 타보려고 했어, 내가 진짜.
그만큼, 그만큼 자기가, 예,
예? 차 앞에 내가 올라 타보려고 했다. 저 뛰어왔다니까, 못, 못 보고.
광주 사람들을 학살을 했으면은, 예, 자기가 광주를 이용해서 정권을 잡은 거 아니야. 그만큼 자기가 잘못했으면 뉘우치고 광주 시민과 오일팔 회원들한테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말 한마디만 해도 광주 시민들이 풀린다니까. 오일팔 문제는 풀어지고 끝까지 잘했다고 시비하려면 그렇게 하면, 예, 지가 뒤지면 얼마 오래 살는가 모르겠지만,
부상자이신가요? 오일팔 부상자.
저는 오일팔 당시 도청 마지막까지 지켰던 윤성용입니다.
부상자냐.
저는 오일팔 구속자입니다. 오일팔 민주항쟁 구속자 동지회
혹시 그 오일팔 어떤 조직의 부장님이라고 하셨나요?
오일팔가 유족회가 있고 구속자회가 있고 그 다음에 부상자가 있고 세 가지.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 광주 시민들은 전부 다, 다 오일팔 다 유공자들이에요. 유공자. 너랑 할 것도 전부 다 같이 싸웠다.
어른이고 어린이고 초등학생, 중학생들 전부 다 나와서 그 고생하고, 우리가 뭐 바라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그렇게 해서 독재에 대해서 우리가 했던 것이지.
선생님
인생육입니다. 오십팔 년 부상.
그때 당시에 우리 일반인들이 있잖아요. 뭐 우리 보상자가 뭐 수십억 받았네, 수억 받았네, 그거 전부 다 가짜뉴스예요. 저희 실질적으로 나가 헬로 마지막 그때 십사억을 받았어요. 뭐 그때 당시에 우리가 받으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우리는 그때 당시만 해도 빨갱이로 몰려가지고 폭도로 몰려가지고 누구한테 이야기도 못했어요. 어? 죽고 살았다니까요. 우리 여기 계시지만 전부 다들 광주 시민들이 무슨 이야기를 못했다니까요. 예? 그 보상해줬어요. 생활지원금이라 그때 당시에 삼, 삼, 삼천만 원 그때 당시에 해주고 임금 피크식 호프만식으로 계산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몇백만 원 안 돼요. 어? 근데 뭐 수억 받았네 어쨌네 이 전두환 이 족속들 아주, 어? 칠바 이 족속 놈의 새끼들 아주. 그 고통은 그 보상 갖고 우리가 받으려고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했다고 우리가 참여했던 것이지 뭐 받아보고 했어요. 우리 젊으신 분들이 지금 전화는 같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많이 아껴. 병원에도 못 갔어요. 방금 지금도 여기는 병원에서 아주 개지 개지 친구만 처리가지.
갑자기 왜 올라갔어요?
그다음에 하지만 전두환 이순자, 그 밑에 자녀들, 이명박 박근혜까지 되고 우리 광주 시민은 얼마나 정말로 천대하고 지역관병 이렇게. 그래도 우리 광주 시민은 참고. 그런데 하물며 우리 조교 신부님한테 사탄 바람이 나오고 거짓말쟁이라고 명색의 카톨릭 신자 신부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겠습니까? 그나마 저희 시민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그나마
아니 이게 그대로 놔두면 제이의 광수, 제삼의 광수, 제사의 광수가 반드시 일어날 거예요. 왜냐? 그것은 지만원 이하 그쪽 그네들이 항상 써먹는 말. 우리가 언제 광수가 됐고 또 어떻게 북한에 갔다 오고 그런 사람을 처리했어요.
누가 단순이라고 하에 비하면 광주 시민은 다 바라보고 있다고. 지금 이십구만 원 갖고 생활하고 있는 거.
저도 밖에 있어가지고.
정치가 없는 거고.
제가.